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우강면 소반리에 위치한 땅 넓은 집 당진 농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상태는 양호하고요. 농업 경영체 등록도 가능한 넓은 농지가 있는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636평, 지목은 대와 답 두 필지고요. 용도는 계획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대략 22평 정도 되는 미등기 농가주택입니다. 일반 목구조이고요. 난방은 기름, 수도는 상수도, 대문 기준 남동향집입니다. 농어민 혜택도 가능한 넓은 농지가 있는 본매물의 매매가는 1억 3,500입니다. 합덕 버스 터미널까지는 4.3km이고요. 합덕역 예정지까지는 5.4km, 고속도로 IC까지 거리는 16.8km입니다. 축사철타 부담이 없는 공기 좋은 시골 동네에 세컨하우스로 안성맞춤인 매물입니다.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본매물 주변 국유지인 도로와 배수로가 바로 인접해 있는 현황 아주 좋은 매물이고요. 입주는 협의이나 빠른 이사도 가능합니다. 본매물의 농지는 483평입니다. 농어민 혜택 가능한 면적이고요. 주택이 들어선 지목대는 153평이고요. 소유권 이전 시 전혀 문제 없는 매물입니다. 위성사진으로 토지 모양과 면적 먼저 확인하시고요. 이제 지상 영상으로 현장 가까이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유지인 도로와 구거가 바로 인접해 있으며 주택은 지목대에 의해 정확히 안착돼 있어 소유권 이전 시 전혀 문제없는 매물입니다.
주택 옆으로는 넉넉한 텃밭이 있고요. 텃밭과 주택이 자리한 곳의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잔진 걱정더는 넉넉한 창고도 있습니다. 집 앞으로 자리한 넉넉한 농지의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주택 주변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목구주의 미등기 농가주택이고요. 약간의 수리는 필요하나 상태는 양호한 매물입니다. 집 앞으로는 차량 서너 대가량 주차도 가능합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면 시원한 거실이 보이고요. 오래된 농가주택을 주인장이 정성껏 사부작 사부작 리모델링한 아늑한 주택입니다. 화장실도 넉넉하고요. 내부 구성은 방이 셋, 화장실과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내부 채광 아주 좋고요. 약간의 리모델링은 필요하나 비교적 상태가 양호한 당진 농가주택으로 도시민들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